밤하늘 보름달의 기운을 담은 선조들의 예술 달항아리 액자를 소개드립니다. 달을 올려다보던 마음, 이제는 눈앞에 머뭅니다. 달항아리와 파스텔 톤의 배경 색상 조합으로 눈의 피로를 줄이고 각종 공간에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보름달같이 둥글고 넉넉한 곡선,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한 넓은 입구, 투박하지만 온화한 아름다움, 세월의 진한 흔적을 자연스럽게 표현하였습니다. 탁상용은 뒷면에 고정 막대를 끼워서 공부방 및 사무실 책상, 협탁 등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소형 사이즈의 액자로서 인테리어와 어울리는 색상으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. 복과 재물, 좋은 기운을 담는 그릇을 상징하며 선물로도 인기 있는 소장품입니다. 벽걸이용은 뒷면에 프레임이 있어서 벽에 걸 수 있습니다. 저는 풍요의 뜻인 노랑 바탕에 액자를 걸어보았습니다. 액자형은 거실, 침실, 사무실, 상점 등 실내 인테리어용으로 인기가 좋습니다. 명절 선물, 집들이 선물, 개업 선물로 인기 있는 인테리어 액자입니다. 액자의 사이즈는 탁상용 한 가지, 액자형 두 가지입니다. 달항아리 액자를 보시는 모든 분의 마음이 차분해지고 편안해지며 항아리에 비워진 공간에 다복과 평안, 재물운이 가득 담아지기를 기원합니다.